자, 75번 20년 10월 교육청 가형 15번 문제입니다. 자, 지수함수 ax 위에 p가 있고요. 그지? 그리고 p가 2사분면에 있어요. 그리고 y equal x 대칭시킨 게 q래. 오케이? 자, 그리고 마이너스 로그 ax 그래프가 있고 이 q랑 이제 p, q랑 qr이 기울기가 이루는 각이 45도래. 그지? 이렇게 가르쳐 줬죠. 그지? 그렇게 가르쳐 주시고 문제에서 중요한 힌트는 뭐냐면 PR의 길이가 2분의 5루트 1에. 자, PR의 길이는 이거랑 이거랑 길이가 2분의 5루트 2. 자, 그리고 문제에서 PR의 또 기울기를 또 가르쳐 줬어요. 그럼 7분의 1. 아, 얘는 요거는 7분의 1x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생긴 애고. 그리고 문제에서 상수 a를 구하래. 오케이. 자, 볼게요. 그러면 이것의 이제 좌표를 전혀 모르는 상황이야. 이거 로그 함수도 모르고 밑도 모르고 아무것도 없어. 그 미지수 하나를 잡아서 시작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자, 그러면 우리는 이 P점의 X좌표를 내가 T라고 한번 해볼게. 근데 여기 음수 쪽이니까 마이너스 T라고 해볼까? 너는 헷갈리니까? 오히려 T를 양수로 잡아버리고 차라리. 그지? 그럼 마이너스 T에 콤마 여기 집어넣으면 A에 마이너스 T 이렇게 되겠지. 맞지? 그러면 요거는 A에 마이너스 T 콤마 마이너스 T가 됐지. y equal x 대칭이니까. 그지? 그러면 A의 마이너스 T를 여기다 넣는 거야. 아래다가. 아래다가 넣는 게 아니고 로그 함수에 넣는 거야. 그지? 왜냐하면 이게 45도라고 하면 y equal x 대칭이 된 점이기 때문에 이 기울기는 마이너스 1일 거야. 그럼 45도라면 얘는 x좌표가 동일할 거기 때문에 그걸로 써란 말이지. 이게 좀 삐딱하면 진짜 문제 이상한 거지. 그지? 너무 어렵게 되는 거니까. A의 마이너스 t가 이제 x좌표니까 여기 a의 마이너스 t를 집어넣는 거야. 오케이? A의 마이너스 t를 여기 a의 마이너스 t제곱을 넣으면 마이너스 t가 나오면서 플러스 t가 되겠지? 그래서 아래 값은 a의 마이너스 t, t가 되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에서 쌤이 지금 쓸 수 있는 게 뭘까? 라는 생각을 했을 때 이 7분의 1이라는 것과 이 길이 값을 쌤 여기 쭉 이렇게 보조선을 한번 그어봤어요. 오케이? 요 길이랑 요 길이의 비가 7대 1이 되겠지. 그지? 그러면 일단 한번 직각삼각형 저렇게 생긴 거 한번 옆에다 한번 슬쩍 한번 그려봐.
이게 1이고 이게 7이면, 응? 이게 1이고 이게 7이면 여기는 루트 40, 얘는 7의 제곱 49에다가 1 다음에 루트 50 되니까 루트 50은 5루트 2가 될 거 아니야. 여기 5루트 2가 될 거야. 아, 근데 저기 2분의니까 여기 2분의 됐다면 여기도 2분의 되고 여기도 2분의 되겠지. 아, 끝났죠. 자, 그러면 여기 x좌표와 여기 x좌표의 갭이 차이가 2분의 7입니다. 그죠? 여기 2분의 7이니까 여기 2분의 7이니까. 그지? 그럼 여기 x좌표 a의 마이너스 t제곱, 여기 x좌표 a의 마이너스 t제곱이에요. 여기에서 마이너스 t를 뺄 거예요. 마이너스 t를 빼면 플러스 t가 될 거고 그거는 2분의 7. 그지? 그럼 여기 y좌표, 여기 y좌표 t에서 여기 y좌표 a의 마이너스 t제곱을 뺄 거야. 그거고 2분의 1이에요. 완전 깔끔하죠? 연립방정식 풀면 되겠죠? 아, 그럼 얘들 둘이를 어떻게 할까? 아, 더하자. 그럼 2t는 얼마야? 2분의 8이니까 4가 되겠지. t는 얼마지? 2가 되겠네. 그죠? 그럼 t자리에 이제 2 집어넣는 거야. 여기다가 t자리에 2 집어넣으면 2 마이너스 a에 t에다가 마이너스 t가 2가 나왔어? 잠깐만. 잠깐만. 선생님 지금 t가 아까, t 맞아. 내가 지금 마이너스 t로 바꿨지? <laughs> 자, t에다가 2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제곱이 될 거야. 그러면 그게 2분의 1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럼 a의 마이너스 2제곱은 얘가 넘어간 거니까 이게 2분의 1 빼서 2분의 3제곱 되겠죠. 아, 2분의 3이 되겠죠. 문제에서 원하는 것은 우리는 a 값이니까 여기에 마이너스 2분의 1제곱 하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여기는 a는 2분의 3에 마이너스 2분의 1제곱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마이너스는 역수를 의미하고요. 그럼 3분의 2 해주시면 되고 2분의 1제곱은 루트를 의미하죠. 그죠? 루트 3분의 2. 유리화 시키면 3분의 2 루트, 아니, 3분의 루트 6이 되겠지. 그지? 오케이?